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호텔에서 조식을 먹고 있는데요. 강원 워케이션 프로그램을 체험하러 춘천에 왔습니다. 지금 춘천에 비가 너무 많이 오거든요. 그래도 어제는 날씨가 괜찮았는데 뚜루두두뚜 오, 뚜루두. 여기가 춘천 베어스 호텔인데요. 방의 제일 큰 장점을 말씀드리면 커다란 창에 보이는 호수입니다. 워케이션 장소 중에 춘천을 소개해드리고 싶은 이유가 있는데요. 뭐니 뭐니 해도 교통이 너무 편리하다는 점인 것 같아요. 또 춘천은 관광도시이기도 하니까 또 레고랜드라든지 케이블카라든지 할 수 있는 관광 액티비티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가벼운 마음으로 워케이션 프로그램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분들에게 가장 추천드리는 워케이션 장소이기도 합니다. 비가 많이 와요. 네, 이제 아침을 다 먹고, 어, 머리가 왜 이래? <laughs> 아, 그렇지. 아침을 다 먹고 이제 출근을 하러 갑니다. 제 숙소는 육 층인데 이 층에 이렇게 사무실 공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출근하러 가볼게요. 오, 여기가 워케이션 오피스인가 봐요. 오, 멋있다. 저만 쓰기에는 진짜 넓어요. 여기는 이제 독서실처럼 되어 있는데, 오! 호수를 바라보면서 일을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Hey Day! 오늘은 명색의 워케이션 영상이잖아요. 그래서 특별히 어, 제가 어떤 장비를 사용하고 액세서리를 사용하는지를 어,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노트북 케이스인데요. 스코그라는 제품입니다. 진짜 이 파란 바다를 연상시키는 제품인데요. 제가 이거 진짜 대학생 때부터 썼을 정도로 오래됐는데 튼튼한 제품이에요. 제가 이거 들고 다니면 주변에서 이거 어디서 샀는지 많이 물어보곤 했거든요. 두 번째는 맥북인데요. 어, 맥북 프로 엠 투 모델입니다. 십삼 인치고요. 엄청 가볍고 얇기도 하고 그래서 영상 편집할 때 이 제품을 많이 쓰고 다니고요. 마우스 패드 같은 경우는 이거를 쓰는데 이게 굉장히 말랑말랑한 제품이라서 손목에 무리가 안 가서 굉장히 손목이 편한 제품이라서 이걸 꼭 들고 다녀요. 이거는 애플 마우스입니다. 맥북을 쓰면 애플 마우스랑 연동이 돼가지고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영상 편집을 많이 하다 보니까 가로 휠을 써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애플 마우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옆으로 슬라이드를 하면 가로 휠로 잘 넘어가다 보니까 영상 편집할 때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애플 충전기, 그리고 이거는 <laughs> 이마트에서 산 네, 물입니다. 저는 그러면 이제 호수 view를 보면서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늘의 할당량을 마쳤습니다. 오, 되게 오늘 비가 와가지고 빗소리를 들으면서 에이에스엠알처럼 오히려 집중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래서 오늘 할당량을 다 마치고 저는 이제 쉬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오늘 퇴근합니다. 퇴근 퇴근. Hey Day! 삼악산 전망대에 올라왔는데요. 이렇게 춘천이 한눈에 보입니다.
이제 점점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여기 삼악산 케이블카는 또 노을 질 때 내려가는 게 되게 예쁘다고 해서 노을이 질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너무 멋있다. 제가 크리스탈을 탔거든요. 아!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오, 밑이 뚫려 있어요. 어, 무서워. It's your heyday!